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아지예요. 야, 너희 따라하지 마. 너희 따라하지 마. 오늘은 미로를 진행해 볼 거예요. 제목은 미로떡으로.
미로.
제작자 영어 모르고 절대 블록을 부수지 마세요. 이곳에는 총 다섯 개의 미로가 있지만 제한 시간은 없어요.
좋다.
<laughs> 문은 모래 투입구에 모래를 넣으면 문이 열려요. 재밌게 플레이해주래요. 예.
예.
궁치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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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고 저쩌고. 자, 가자.
근데 너는 너는 탄 백, 너는 탄 바베큐야?
사촌들아 하자.
왜 손이
아니야, 아니야, 그냥 해. 아니야. 참 배울 것 같아.
여기
자, 가자.
가자, 무섭다.
미로. 미로. 짜증나는 미로.
아니 너가 너가 야 너가 미로하고 싶다며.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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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미로가 재밌을 것 같아서.
아, 여기 막혔다. 아니.
야, 우리 서로 흩어져야 돼?
<laughs> 당연함.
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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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막혔다. 여기 뭔가 무서워.
사기를 뜰까? <laughs>
안 되지.
알겠어, 알겠어.
아니 어디서? <laughs>
일단은 맵을 좀 탐사해보려. 오, 어, 저기가.
것 같아.
아, 아, 아,
우린 조용히 하고 있을 테니 너 혼자 방송.
야, 야, 그거, 그건 좀 아니.
알았어, 나도 말 좀 할게.
이거 어딘가 있었는데?
또 어디 있냐?
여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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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가?
야, 각자 닉네임은 보이는 어 만났네.
여긴가, 여긴가? 여기 어딘가 거든요?
잠시만, 이거 안 보이는데.
어, 맞는 거.
어, 찾았어?
어?
찾았네.
나의 클래스가 보이냐?
잠시, 어, 보여. 보.
나의 클래스가 보여?
아, 뭐야.
빨리 와.
야, 근데 너네 어디 있어?
내가 여기 문이
파리 파리 아!
이거 구.
야, 야, 우리가, 우리가 이걸 깼구나.
야, 바비큐야, 나 봐봐.
야, 가자!
나 봐봐, 나 봐봐.
나 보바는 뭐야?
<laughs> 나 봐봐, 나 봐봐.
아, 그래? 왜?
나 봐봐, 나 봐봐. 말할 게 있어.
어, 그래, 잘생겼다고?
아니.
야, 가자, 갑시다.
있다. 아, 이거 뭐야.
미로를 탐사해보면, 야, 비켜.
이집트야, 이집트.
아, 알았다. 나 저쪽으로 가면 된다.
어, 요쪽이네.
맞는 것 같아.
아, 요쪽이네.
아.
아, 요쪽이네. 아.
흩어집시다.
아, 나 너무 잘,
잠시만, 너무 잘해?
님들 어디냐?
나 깼어!
<laughs> 아, 나 너무, 헐.
나 깼어!
깼다고?
어떻게 했어?
나 깼어!
야,
어디야?
<laughs> 아, 아.
어떡해?
어디야?
난 지켜보고 있겠더라.
어, 초잘하네?
에헤헤헤.
여긴가?
헤헤.
어? 어?
말을 해주면.
어, 안녕.
안 돼.
안녕.
<laughs> 내가 일 등이야, 어쨌든. 애플, 올라와.
나 이 등. 야, 일 등, 이 등, 삼 등 같은 거 없거든?
일 등!
이 등 같은 거 없거든?
그래. <laughs> 내가 이 등인데, 근데.
이 등 같은 거.
어? 아, 렉 걸려. 이거 뭐야, 이거?
아, 잠시만.
아, 비켜!
밤일 경우 모래를 넣어 하시오.
내가 할게. 비켜, 빨리.
야, 밤인데? 밤일 경우 어쩌고 저쩌고.
야, 줘! 스토리는 내가 진행해야 해. 뭐, 뭐라고? 밤일 경우 모래를 넣어, 요시오. 비켜.
내 방송 찍는 거 맞지?
어, 방송 찍고 있어.
근데 내 이름이 스티브여서 좀 그래.
아니야, 이름, 이름, 강아지를 영어로 모르겠어.
<laughs> Dog. Dog.
Puppy 아니냐? Puppy? 야, 비켜!
Dog.
너 어디냐? 너 어디야, 이거? 여기 어디, 뭐야, 이거?
아, 저쪽이 깨는 거야? 잠시만.
아, 잠만. 점프해서 가면, 어?
어.
어?
어.
어?
음. 아니, 이건 사기법인가?
어?
이건 사기법이야.
어?
이건 사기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어? 어?
잠깐만, 나는.
일 등.
아니, 내가 일 등이거든.
일 등. 아닌데, 나 여기 없는데.
아니, 헐.
야, 스티브야.
아, 나 어떻게 가?
아, 렉, 아, 초를 걸려. 어, 가만히 있더라.
가만히 있어.
어.
나 어떻게 가?
뭐 짱이다, 우리.
아니. <laughs> 연아, 빨리 와. 연이 올 때까지 스킵할게요. 스킵!